네, 전화가 와서 잠깐 끊겼어요. 자, 이제 고개를 약간 드는 게 더 잘, 시험 때는 움직이시면 안 돼요. 자, 근데 이제 위에 이렇게, 자, 1에서 1.5cm 이렇게 하고 흰색 찝고 불러서, 자, 점점 찝고 내려와서 잡고 그리고 올리고 빗질 두피부터 정확히 해서 머리 말르시면 안 돼요. 제가 참고로 이 머리 아까도 말씀드렸죠. 심호도 안 되는 거의 그냥 실 같은 머리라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잡고 하나, 둘, 셋. 잡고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섹션 아니에요. 이렇게 뭉탱이 다 내리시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반 이렇게 가면 마지막에 삼각형으로 옆에가 안 남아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남습니다. 이렇게. 네, 이쪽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쪽에서 타면 1에서 1.5cm 타면 이렇게 타면 여기가 이렇게 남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근데 항상 위에 옆에가 삼각형이든 사각형이든 오각형이든 육각형이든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어디라고요? 밑에 내가 선으로 만든 선을 그은 그곳 있잖아요. 그곳이 직선이잖아요. 그 직선이 제 손이랑 평행을 이루면 되는 거죠. 자, 빗질 잘해서요. 잡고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잡고 하나, 둘, 셋. 내가 그은 선이랑 내 손이랑 이렇게 평행을 이루면 되는 거예요. 둘, 셋. 아이고, 가지가지 하네요, 실수. 편집 없이 쭉 가는 거라 빼도 박도 못하고. 자, 이렇게 빗질 아니다 싶으면 빗질 다시 해서 정확히 잡고 가이드 보고 자르는 거죠. 하나, 둘, 셋. 네, 밸런스가 맞는지 확인하고 오른쪽이 좀 긴 것 같아요. 알고만 계세요. 자르시면 안 됩니다. 체크하시고 자르시면 안 되고 오른쪽이 좀 긴 것 같아요. 알고만 계세요. 알고만. 자, 알고만. 그래서 <coughs> 전체적인 밸런스를 보고 빗질 잘 하셔서 자, 내려갑니다. 가이드 잘 보이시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위질이 좀 리드미컬하게, 네, 리드미컬하게 나가게 연습을 좀 가위질 많이 해주세요. 좀 울퉁불퉁한 게 보여요. 10년 넘은 저도 이렇게 울퉁불퉁한 가위질이 보이거든요. 근데 그거 자르시겠다고 자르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가요. 자, 오른쪽이 약간 더 기네요. 아직도. 기억하셔야 돼요. 항상 계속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이제 사이드 넘어갈게요. 자, 사이드는 다음 영상 들어갈까요? 5분씩 잘라서 하고 있으니까.